미도 미, 미도야시선인가? 뭐 아무튼간 그거 타고 우메다 한번 가봐. 그 지하철 저기 뭐야 뽑는 것까지 해봐. 그래.
우메다.
야, 우메다 우메다를 찾으세요?
여기서 우메다 여기 있어.
아, 우메다 있어요? 아, 그러면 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
티켓을 사야지.
우리가 있는 곳은 어디예요?
그러니까 에이티엠기 갔는데 한국어로 다 되더라고.
몇 번이야?
이백사십. 아, 이백사십이야.
아니 아니 뭐 뭐하니?
왜? 아, 사람. 너 혼자, 아, 혼자 가려고 그랬지?
응.
엄마 영수증을 왜 그래?
맞아, 한 번씩.
아.
M 열차 타면 되잖아, M.
아, 양쪽이 있잖아. 야, 우선, 야, 여기. 야, 이거야.
오.
애들 급하다. 오른쪽이다. 애들 뛰는 거 보고 도착했나 봐. 우리 다음 거다. 건 아니야. 촬영을 하지 말고 길을 찾으면 안 될까? 아, 그네. 계속 꺼지네. 일 번에서 오 번.
그냥 쫓아가야지.
아니야, 다음이야. 여기 육 번에서 구 번이야.
흰색이 아니고 그레이색이네.
흰, 그레이 새끼야.
엄마 그래 그거 그레이색 같은 건데 그게 흰색, 그게 흰색이야.
그린인가?
아니, 흰색이 흰색, 흰색. 여기 일 번에서 오 번.
저기다.
사람들이 헷갈리는 게 제이알로 빠진다. 많이.
아니야, 나 보고 있어요. 제이알은 다른 거야.
근데 제이알 라인 맞는데?
아니, 두 개야, 두 개. 한 큐가 있고 쟤 두 개야.
아, 제이알 라인이랑 한큐랑.
어. 그래 내가 저기 얘기한 거야. 너 아까 내가 설명 다 나왔는데 왜 여기 저기 나왔어, 아까 전광판에서. 한큐는 일 번에서 오 번 나가고 저기 제이 어디 라인은 한신 라인은 아까 십이 번에서 어디로 가고 너 한신 가려고 그랬어.
아, 그래?
아 힘들어. 아.
야, 너무 쓸데없이 찍는다. 그만 찍을래.
아,
제가 일부러 그런다요.
아니 왜 그러니 진짜?
<laughs>
아니 이제 애들 꼴레니까 타야지 이걸 왜 그런다냐? 아 어려. 아 머리 아프다.
十三です。次は南方に停まります。
남편이 뭐라 그러면 남편 말을 똑같이 따라하는 거래.
아 근데 형 말투가 중요해.
어?
그 말투가 비꼬면 안 돼.
아 그래?
그러면은 그 칼날 나와.
아니 그래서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서로 이제 백종원하고 서유기는 서로 따라한대. 라면 막 보면서 웃- 웃는다 그러더라고.
근데 이제 그, 그 말투가 중요해. 한국말은.
그치.
本日も阪急電車をご利用いただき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準急京都河原町行きです。停車駅は淡路、丸新城、南茨木、茨木市と高槻市か らの各駅 です。
아니 어떻게 세 시부터 여덟 시 아니 또, 또 비 오냐고. 세 시부터. 내가 때는 깔, 깔끔하게 그, 그 거리만 보고. 아 죽겠다. 아.
쟤 먼저 가버리면 못 찍자.
이거 냅둬봐, 냅둬봐. 냅둬봐.
어우.
오, 오. 당황하는 모습을, 당황하는 모습을 찍었어야 돼.
아까 아까 얘기 안 했어야 되는데 내가 주머니 열심히 뒤지는 거 찍었어야 되는데. <laughs> 여기 여기 거긴 아이씨 카드. 거긴 교통카드. 이제
이거든.
아,
주민들인데 그게
이렇게 가는데 싫어하는데 계속 따라가면서 앞에서 계속 가서 찍고 계속 가서 찍고. 근데 기모노 제대로 입으면 못 뛰잖아.
음, 아.
그래서 여기 뭐 관광 시간을 뭐 정한 우회전 한다고?
응, 골목길로 가자. 어, 아무것도 없다. 직진하시죠.
아니야, 뭐 거기 되게 근데 저리 가도 이렇게 저리.
여기 주택가네. 아, 로컬 마트는 있는 줄 알았.
아니, 여기 주민 여기 나가는 길 있다고?
예, 좀 다 있어요. 어? 여기가 아닌가?
이렇게 하면서 귀, 보는 거지 뭐. 살짝 좌회전은 뭐야?
살짝 좌회전.
살짝 좌회전하는 거. 씨. 근데 우리나라는 여기서 기도드리면 안 돼.
네, 전 안 해요.
이 새끼들 전쟁 영웅 그 씨, 그거 해가지고 보는 거. Plenty one, plenty one.
Two green tea.
아니, 하나래.
아니야, 두 개.
그래, 어, one.
그래서 믹싱.
미 믹스 믹스.
One, one, please.
あ、まあまあ、はい、ななひゃくです。
Yeah.
はい、せんえんお預かりします。はい、どうぞ。
뭐 먹어.
형 녹차 안 먹어?
나 뭐 하고 한번
같이 찍고 있어. 어, 형 좋다.
이건 모찌인가? 떡?
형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아리가또.
Cheers. 잠깐 갖고 들어. 사진 찍게.